안녕하세요. 먹방 친구들입니다. 오늘은 마트에서 무엇을 샀는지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월 달에 첫, 어, 둘째하고 셋째한테 아쿠아 슈즈를 사주기로 약속했는데 우리 다섯 살 공주님 거 아쿠아 슈즈하고요. 일곱 살 아들 거 음, 아쿠아 슈즈 똑같은 걸로 구매했어요. 육천구백 원, 육천구백 원. 그리고 우리 셋째 딸은 머리핀을 샀어요. 헬로키티죠? 가격은 삼천 원. 그리고 우리 딸, 어, 팬티, 팬티가 너무 작아져서 구입했고요. 그리고 우리 첫째 아들, 어, 남아 런닝 두 매. 가격이 매우 저렴하죠? 삼천 원. 이렇게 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공기청정기를 구입했는데, 어, 구입하고 삼만 원 롯데 상품권을 받았어요. 그래서 마침 화장품이 정말 한 방울도 남지 않고 똑 떨어졌는데 화장품을, 어, 구입했습니다. 육백 원 남았어요. 그러니까 이만 구천사백 원으로 비욘드에서 화장품을 구매했어요. 이건 샘플이에요. 화장품을 스킨로션 세트 구매했는데요. 짜잔! 이렇게 향기가 아주 좋아요. 레몬 향이 나는, 음, 토너, 어, 여기. <laughs>